들어와야 된다고요? 촬영 중인데요. <laughs> 이게 더 중요해. 단독샷이야. 모자랍니까? 아이고 주여. 그래야 된대 그러면. 지금 여기 저기 시청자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전광훈 목사님 축구하시는 걸 보고 싶어서 지금 시청자들이 많이 들어왔습니다. <laughs> 전광훈 목사님. 자, 제가 들어가야 되는데 그래도 찍겠습니다. <laughs> 목사님 옆에 지금 오오. 저기 세계에서 지금 축구 경기 지금 들어왔습니다. 이게 호날두보다 더 지금 뭐 더 지금 많이 들어왔습니다.
아, 저쪽에서 가야 돼.
자, 오늘에 운동하셔가지고 건강이 괜찮은 거. 예, 설명을 좀 해야 되겠네. 아나운서를 해야 되겠네. <laughs> 전광훈 한테는 그저 가지도 못하네. 자, 보기 좋은 예, 모습입니다. 예, 전광훈 목사님 잡으셨어요. 아이. 사모님 몸을 던져야 됩니다.
이야, 노장 살아있네.
일단은 뭐 건강을 위해서 지금 뭐 아침에 뭐 무리하지 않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예, 오히려 간단한 운동은 몸에 건강에 좋으니까 너무 안 움직여서 그렇습니다. 목숨 걸고 하는 것 같은데. 저는 신부로 왔다 지금 여기 잡혀 있습니다. 오, 나이스 캐치. <laughs> 아무나 우리 팬 이겨라. 아무나 이겨라.
오.
한번 더 저쪽에서부터.